갈대밭 근처. 아직 해가 채 뜨지 않은 새벽. 눈이 내리는 강 위. 배를 타고 이동 중이던 낚시꾼이 갈대에 엉킨 듯 떠있는 것을 발견하였다. 사람의 형상을 한 그것은 죽은 갈대가 뭉쳐 떠받치고 있었다. 물길을 만들기 위해 긴 막대로 휘저어 밀어버린 그것의 끝머리에 사람 발목 같은 것이 나와 있었다. 그것은 사람이었다. 사건의 시작은 어딜까? 논리의 핵심은 어딜까? 도대체 어디서부터 잘못된 것일까? 어떻게 연루되어 여기까지 왔을까? 내가 놓치고 있는 그 가설은 무엇일까? 흔적이 흔적을 연결하고 흔적에 흔적이 올라타서 사건의 그림을 그리는 거야. 논리와 비논리의 그 사이 자연스럽게 의도된 증거들 찾아내야만 해. 연결해야만 해. 시간이 남긴 침묵이 가린 범인의 흔적. 사건은 반드시 흔적을 남긴다.